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니, 요놈 이름이 어떻게 되죠?
예, 다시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건물이라는 뜻이라면요.
예. 예, 중국어로 건물입니다.
예.
이 제가 보기에는 이게 뉴욕에 있는 어떤 벽면인데요.
음.
지금은 없어진 어떤 건물입니다. 근데 이 외국 그 미국인 친구가 다샤라고 썼는데 이 발음을 중국어로 하면은 건물이라는 뜻입니다.
음. 음. 음.
지금 그 건물이 없어.
아, 그래. 요, 요놈이 저기, 아, 없네, 저기는.
예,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거는 그냥 어디서나 design is everywhere.
<laughs> 음.
그러니까 디자인은 어디 뭐 자기 머릿속이나 상상에 있는 것이나 아니, 아니라 모든 곳에 다 있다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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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 저기 인터뷰 전에 준비할 때 보니까 이게 히피마크 어디, 예.
예, 히피마크도 있고요. 여기 이제 그 요쪽에, 요쪽에 있습니다.
예. 예.
이쪽에 보시면은 예.
그러니까요.
<laughs> 하얀 비둘기도, 비둘기도 있고요.
요게, 요게, 요게 잡혔지 모르겠 그러니까, 아.
예, 예. 너무 작아서 보이진 않는데 구매하시면은 잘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멋진 작품이 맞네요.
네, 네.
레드버스, 패드버스.
패디버스입니다. 예, 예.
예. 성공하시길 바라고. 예, 이놈한테 이제 사랑을 많이 받아야 될 텐데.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들어갈까요?
네.
예. 아, 벅찬 기사였습니다.
예.
알로에 음료 시장 세계 일 위.
예, OKF. 예, 이름은 다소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네.
한국 시장에 이제 진출한 지 일 년밖에 안 돼, 아, 이 년밖에 안 됐습니다.
음.
그건 왜냐하면 이 업체가 창업 초기부터 해외 진출을 위해 역량을 집중을 했습니다.
음.
이게 핵심 단어라고 제가 좀 느껴지는데요.
음. 네.
세계 최초로 코카콜라하고 펩시를 이긴 중소기업이 한국 업체라는 게 너무 놀라운 따름입니다.
음. 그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이 업체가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번에 우리가 이 깡통, 이 손톱깎이는 그냥 브랜드 싸움이었고, 이건 시장에서 승리했네요.
<laughs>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한번 좀 내용을 살펴보면요.
아, 예.
이십 년간 해외 시장을 끊임없이 공략을 하-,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아메리카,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에서 백육십여 개국에 칠백오십여 음료를 갖다 생산하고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야, 예.
<laughs> 그리고 이 오케이 제품이 이 그 백육십여 개국 오백여 개의 글로벌 파트너와 함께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소위 말하는 유명한 마켓엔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코스트코, 월마트, 테스코, 카르푸, 아한, 메트로, 슈퍼, 이게 그 여기 거의 뭐 미국의 아미 피엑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유에스 아미 피엑스, 예.
<laughs> 예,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봤을 때 분명히 제품이 좋기 때문에 들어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런 유통 채널을 이용을 해서 지금 전 세계 알로에 음료 시장의 점유율 칠십육 퍼센트.
이게 가능한 얘기예요.
예, 저도 코카콜라도 제가 알기로는 점유율이 이렇게 높지 않다고 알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칠십육 퍼센트까지 된다는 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world number one 브랜드입니다. 예, 너무
그렇습니다. 게다가 또 경쟁력도 있네요. 탄산음료보다 가격이.
예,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다이어트하고 저기 그 비만 문제 때문에 학교에서 전부 탄산음료들이 이제 퇴출이 됐습니다.
음, 음,
그 자리를 이 알로에 음료가 채우고 있고요.
음, 음.
무려 탄산음료보다 일 점 오 배의 가격을 매겼음에도 불구하고 불티나게 팔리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무슨 브랜드 가치에 대한 그 프로세스가 있을 텐데 한번 짚어볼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오케이에프가 세계적인 권위, 쉽게 한, 그 음료계의 노벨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음, 음,
아이티오아이라는 그 상을 이 음료 혁신 그리고 아메리칸 마스터즈 이런 세계적인 인증을 잇따라 이제 수상을 하게 됩니다.
음. 네.
그러면서 세계 최고 권위의 식품 어워즈가 있는데요.
네.
몽떼 셀렉션이라고 프랑스에서 있는데 이천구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사관왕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예.
멋지네요.
얼마나 그 해외 시장을 노크를 하면서 연구 개발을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이런 상을 다 쥐어, 아, 다 받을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음, 음. 네.
그러면서 이런 어떤 세계 최고임이 객관적으로 입증이 되니까 전 세계 이제 소비자들도 아, 이 제품이 좋은 제품이구나 하고 이제 스스로 알, 스스로 이제 각인이 되게, 각인이 되기 시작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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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수출이 일억 달러를 달성하면서 다른 공로로 이제 대통령 표창도 받으셨고요.
음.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프랑스에서는 에스아이에이엘이라는 신제품 세계 부문 이노베이션 상을 수상을 했고, 미국에서는 오바마 대통령도 예, 대통령 상을 수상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음, 음. 이게 그냥 받은 건 아닐 거예요.
예.
예, 그 프로세스가 엄격할 텐데, 이- 이런 브랜드의 그 기초를 다져갔네요.
네, 맞습니다.
하나하나.
예, 그 다진 사례를 보면요.
네,
이 업체가 돈을 벌면 이제 재투자를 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 재투자의 결과로 세계 최대의 공장을 갖다가 안동에다가 축구장 열 배 크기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아유, 다행히 우리나라에. 예, <laughs> 그러니까,
예, 안동에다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한화로 금액이 천육백이십억입니다.
그렇습니다.
중견기업이 할 수 있는 규모로는 상당한 규모일 것 같고요.
네,
이 안동 공장에서 연간 삼십억 병, 일일 팔백만 병을, 아, 팔백만 병을 이상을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답니다.
음, 음, 어,
이거는 참고로 이제 저희 한국에서 유통되고 있는 음료가 일 년에 육십팔억 개의 반입니다.
네,
딱.
어,
너무 놀라운 <laughs> 일이어서 저도 이, 그, 깜짝 놀랐는데요.
음, 네.
이 업체들이 항상 수출만을 염두에 두다가 이제 책 이제 몇 년 전부터 국내 이제 주대, 아, 주요 이제 오 대 편의점이나 이마트 그리고 뭐 코레일이나 고속도로 휴게소에 이제 그 납품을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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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이 알로에 킹이라는 OKF, OKF 제품을 가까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알로에가 참 좋고 기능성 식품 또는 화장품으로 우리가 친숙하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음료 시장에 드디어 국내에도 알리게 되네요.
예. 예. 이 음료의 특징 중에 하나를 좀 말씀드리자면 코카콜라나 펩시처럼 설탕이 많이 안 들어있습니다.
네.
여기는 무설탕입니다.
무설탕 좋습니다.
예. 그리고 무첨가제, 무색소.
예. 음.
굉장히 좋은 음료라고 보시면 되겠죠.
우리가 방송에 조심해야 되지만 그러니까 방송용으로도 괜찮네요.
<laughs> 네.
사실이니까.
네, 맞아요. 예, 사실입니다.
예.
다 여기 뭐 인증서 갖고 계신 업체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 업체에 대해서 좀 더 그 보실 분들은 이제 OKF 제가 사이트를 점 케이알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들어가셔서 한번 어떤 음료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것도 재밌는 그 거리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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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그 우리 저기 세븐세븐세븐 이야기하고 요 지금 오케이 이야기를 묶어서 우리 청소년들에게
네. 예. 그 청소년들이 쉽게 편의점 가서 콜라를 사 먹고 펩시를 사 먹을 수 있습니다.
음.
근데 그게 항상 꿈 같은 얘기지 않습니까? 외국의 거대 기업이라 생각하고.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런 거대 기업을 이긴 한국 기업이 있다.
음.
가슴이 좀 뭉클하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laughs> 이 이철 젊은 친구들도 가슴이 좀 뭉클하다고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음. 어떻든 진검승부 아니겠어요, 이게.
네, 거기서 이겼다는 거.
네, 그 냉혹한 진검승부에서 대한민국의 진정성을 보여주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이걸 도전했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뭐, 그, 꼭 이 분야는 아니어도 다른 많은 열린 분야들이 있기 때문에 꼭 도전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꿈을 갖고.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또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적어 주셨어요. 테드라는 프로그램인데 좀 생소합니다.
예. 제가 항상 고민하는 게 지식이란 거는 달달 외우고 뭐 계속 참고를 하고 찾으면은 나오는데요.
그렇습니다.
지식은 쌓아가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지혜라는 것은 쌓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연 지혜로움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화두를 던졌을 때 그거에 명확하게 뭐 백 퍼센트 이게 답이다라고 내놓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거에 근접한 어떤 강연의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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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그 박병훈 기자님이 찾아다니는 보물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어떤 공부를 하고 싶다 했을 때 거기에 가장 유명한 사람이 만약에 강연을 한다면 들어야 될, 꼭 들어야죠.
네. 그렇습니다.
도대체 그분은 무슨 말을 하나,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나 궁금하지 않습니까?
음. 네, 예.
근데 이 테드라는 이 강연회가 미국의 비영리 재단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기술, 오락, 디자인 각종 그 화두에 대해서 강연회를 개최를 매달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매년 그 각국에서도 다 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예, 질문이 있습니다.
네.
이게 영어로 강의하면 우리 애들이 못 들을 텐데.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네, 네.
유튜브에 들어가서 테드를 찍으시고요. 강의 내용을 하, 이, 스물여덟 개 가지 언어로 변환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 좋습니다.
그 중에 한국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때에 따라서는 두 가지 공부도 할 수 있네요.
그러니까 예, 영어 공부하고 싶으시면 영어 자막 트시면 되고요.
그렇습니다.
제가 그 뭐 그 강의의 철학만 듣고 싶다 그럴 때 한국어 자막으로 하셔서 자막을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두 번째 질문은 여기에 그 수강료가 있습니까?
네, 무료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석학의 강의를 무료로 하- 합니다.
<laughs> 음,
그 오바마의 현이라는 그 분하고 같이 점심 식사를 하는데 이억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근데 그분의 얘기가 만약에 이런 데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음, 특히 이거 부모님들이 요거 살살 이렇게 유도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빨리 만났으면 좋겠네요.
예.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빨리 이런 거를 보셔가지고 자기 분야에 어떤 좀 알고자 하는 분야가 있다면 빨리 들어가서 빨리 보시는 게 아마 좀 다른 어떤 공부를 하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음. 예, 좀 더 들어가 주시죠.
네.
예.
그래서 이 테드라는 것은 지금 유럽, 아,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아시아 이제 이쪽에서도 많이 되고 있는데요.
음. 음.
어, 한 삼 년 전에는 저희 그 탈북한 여성이 이 테드 강연에 나와서 그 저 영어로 강연회를 한 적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런 사례를 한번 찾아서 보시는 것도 재미삼아, 예, 재미삼아 보실 수 있고요.
아, 멋, 아, 재밌네. 그렇죠. 멋지네요.
예.
예.
여기에 이제 초대되는 이제 강연자들의 수준을 보면 각 분야의 저명한 인사들이고 괄목할 업적을 이룬 분들이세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빌 클린턴도 계시고 유명한 인사 중에 뭐 노벨상 수상자들은 거의 나오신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테드의 목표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그 알릴 가치가 있는 아이디어를 갖다가 나누자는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렇게 나왔네요.
예, 예.
테크놀로지, 엔터테인먼트, 디자인이라고 이렇게.
예, 예. 예, 예.
<laughs> 음.
뭐냐면 쉽게 지혜를 나누는 겁니다.
음.
이건 지식이 아닙니다. 제가 보기엔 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쉽게 세상을 바꾸는 굉장히 많은 일들 중에 이런 일들이 그 어떤 그 촉발제가 되거나 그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강연을 좀 들으면 재밌으실 것 같고, 예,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수상 프로그램이 있네요.
이- 매년 한 명씩 지금 수상을 하고 있고요.
보니까. 음.
이분들이 이제 세상을 바꾸는 소망을 가진 이들에게 이제 수, 수여를 하는데요. 그 수여금은 그분들이 진짜 소망하는 일에 쓰이고 있고요.
음.
예, 그런 형태로 지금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 아름다운 이야기네요.
예, 그래서 그 강의 내용 중에 제가 몇 가지를 이제 제가 저도 이제 한번 들어봤거든요.
예. 음.
그래서 그 내용 중에 몇 가지를 한번 소개를 소개를 해드리면은 인공지능이 과연 질병을 진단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이거 재밌네요.
<laughs> 이런 화두. 예.
<laughs> 예.
근데 진짜 할 수 있다고 이분은 주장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 최근 어 뭐 마블의 이제 유명한 아이언맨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예, 알죠.
예, 그런 슈츠를 개발하신 분이 계십니다. 미국에.
아,
그래서 내가 나르는 슈츠, 나르는 슈츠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재밌네요.
네, 그리고 픽사 영화의 그 생동감을 불어넣는 마법의 재료.
예.
이게 뭐냐면요. 픽사 영화를 보시면 쓰리디처럼 만화가 진짜 실제로 일어나는 것처럼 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습니다. 예.
이 내용은 제가 전에 그 코딩 교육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코딩, 예.
그 코딩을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은 이 내용이 어떻게 이루어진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뭐냐면 그 코딩의 기본이 돼야지만 이런 쓰리디 기법들이 다 이제 탄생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요.
음.
그 맥커츠라는 분이 이제 삼십 일 동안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 그러니까 기존의 모든 사람들이 경박, 아, 그 어떤 갇힌 틀에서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네.
무언가 새소, 새로운 것에 한 번은 도전해보자 하는 뭐 어떤 프로젝트에 대해서 얘기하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조 게비아라는 분이 이거 에이엠비 그 저기 공동 창업자이십니다.
그렇지. 음, 음, 음. 네.
근데 그 세계 최대 이제 숙박 공유 서비스인 에어비앤비의 그 창업자인데요.
음,
이 공유 경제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예측을 하는 그런 코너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과연 공유란 어떻게 발전을 해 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이클 그린이라고 요 이제 유명하신 분인데요. 이분이 유엔에서 열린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발전을 위한 어떤 새로운 목표를 갖다가 합의를 했답니다.
음,
그래서 그 구체적인 내용을 이 강연에서 소개를 합니다.
음,
이천삼십 년에는 굉장히 좋은 세상이 온다고 이분들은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뭐 그거는 뭐 그때 가봐야 되는 거고요.
음.
근데 뭐 이런 내용을 들으시면서 이 청소년 분들이나 아니면 그 지혜를 쌓, 쌓고자 하시는 분이 어떤 그 어떤 여기서 그 어떤 그 지혜를 찾아내신다면 음.
그렇습니다. 음, 음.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내용들의 그 강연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아, 어떻든 요 지금 텍스트 하나하나가 테드를 빨리 우리 청소년들에게 예, 알려주고 연결할 수 있게끔 하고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도 그것을 추구하고 있단 말이죠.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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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참고로 이 테드닷컴에 나오는 모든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하는 친구들이 전부 다 자원봉사자입니다.
음. 너무 멋있네요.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닙니다.
너무 멋있네요.
<laughs> 그리고 요 자료, 자료들도 모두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그냥 검색하셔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예, 예. 음.
자기 주제에 맞게끔.
아, 좋습니다.
예.
예, 이게 마지막 방점을 찍으시네.
예.
자원봉사자.
네.
예. <laughs> 자, 마무리해 주실까요?
<laughs> 예.
예.
오늘도 뭐 많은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가슴 뭉클한 어떤 기업의 얘기와 그리고 자기가 어떤 찾고자 하는 어떤 화두 아니면 주제에 대한 걸 갖다가 석학들 얘기를 들어볼 수 있는 어떤 이 강연회 같은 거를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그런 어떤 꿈을 꾸고 찾아내면 분명히 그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찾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